민주당에서 법을 좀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지금 현재 문제가 되는 건 2개월씩 두 번을 연장시켜가지고 6개월까지만 구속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내란이나 외환의 죄를 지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게 확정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재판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이 사람들을 묶어놓을 수 있는
어.
네.
그런 법을 마련하면 되잖아요.
어.
그거에 한해서만 소급효를 만들어 놓으면 이 사건 재판에도 사실은 적용할 수가 있어요.
아.
아직까지 열흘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실제 검찰이 뭐 안 한다 만다 이런 얘기 할 필요도 없고 지귀연이 뭐라고 하거나 말거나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.
아. 아, 내란과 외환의 좋은데요.
예. 죄에 한해서만. 예. 왜냐 그 재판은 오래 걸리잖아요. 원래는 이걸 제대로 하려면 지귀연 부장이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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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판을 해줘야 돼요. 재판부가 그러지 않단 말이에요.
네.
네.
게다가 비공개로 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몰라요. 결론적으로는 이 사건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걸 일부러 자기네끼리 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민주당이 오히려 이 법을 개정해서 차라리 이번부터 내란 외환의 죄를 저지른 사람에 대해서는 재판 끝날 때까지 그냥 구속을 시켜라.
아. 좋네. 네. 난 좋은 것 같은데.
네.
뭐 제가 잘 몰라서 그런지.
근데 이제 인권 문제가 좀 있어서 예.
왜냐면 인권의 문제라든가 소급효의 문제라든가 이런 게 좀 있긴 있죠. 예, 예.
위헌 소지가 좀 있군요.
그래도 뭐 위헌됐다고 할 때까지.
예.